3월 14일 토요일 새벽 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둘이 같이 다름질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구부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그때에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안식 후 첫날 이른 새벽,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의 무덤 앞에서 소스라치게 놀랍니다. 무덤 입구를 막고 있던 돌이 이미 옮겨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누군가 예수님의 시체를 가져간 것이 분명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사람은 자기 믿음을 따라 보게 되어 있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이 부활하신다는 말씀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부활의 가능성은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말씀을 믿어야 바르게 볼 수 있습니다. 주님은 말씀대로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셨습니다. 마리아는 즉시 달려가 시몬 베드로와 예수님이 사랑하시던 제자에게 이 사실을 전합니다. 마리아가 한 말을 잘 보십시오. 사람들이 주님을 가져갔다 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부활의 주님을 만나기 전에는 상식선에서 해답을 찾습니다. 사람들이 주님을 가져갔다고 판단합니다. 문제가 주님을 가져가고 상황과 환경이 주님을 가져갑니다. 그래서 주님이 어디 계시는지 알지 못하고 불안해합니다. 그러나 사실은 이 세상 누구도 그 어떤 문제도 주님을 가져갈 수 없습니다. 부활의 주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믿는 믿음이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 우리 생각을 초월해서 역사하시는 부활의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 믿음이 곧 성도의 능력입니다.
막달라 마리아의 말을 들은 베드로와 다른 한 제자가 무덤으로 달려갑니다. 예수님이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 무덤에 도착합니다. 구부려 예수님의 몸을 쌌던 세마포가 놓여 있는 것은 보았지만 안으로 들어가지는 않았습니다. 이 사랑하시는 제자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 그분의 어머니 마리아를 자기 어머니로 모실 만큼 예수님을 사랑했습니다. 충성스러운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도 내 열정과 수고로 주님을 섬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빨리 다름질할지라도 빈 무덤 앞에서 머뭇거릴 수 있습니다. 부활의 주님이 원하시는 진정한 충성은 말씀을 믿는 믿음입니다. 뒤늦게 도착한 베드로는 무덤에 들어가 세마포와 수건이 따로 놓여 있는 것을 봅니다. 누군가 시체를 도둑질해 갔다면 굳이 몸을 쌌던 세마포와 머리를 쌌던 수건을 벗겨 따로 놓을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무언가 이상하기는 한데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무엇을 의미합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믿기 전에는 하나님이 이루신 일을 보아도 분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기 원하십니까? 말씀을 믿으십시오. 그 믿음대로 보게 하실 것입니다. 거침없이 무덤에 들어가기는 했지만 베드로도 부활을 믿지는 않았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결국 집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두 제자가 왜 그냥 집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는지 그 이유가 9절에 구체적으로 설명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날 것이라는 말씀을 아직 깨닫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깨닫지 못했으니 부활을 믿는 단계까지 나아가지 못했던 것입니다. 빈 무덤이라는 확실한 증거도 중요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말씀을 믿고 깨닫는 것입니다. 말씀을 믿지 않으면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는 표적을 보고도 오히려 예수님을 대적하고 죽이려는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믿는 자에게 생명이 되고 능력이 됩니다. 성도는 삶에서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고 전하는 증인으로 살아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사순절에 삶을 위한 참된 능력의 원천을 다시 가르쳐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영적인 양식으로 먹이셔서 활력과 용기와 자유와 권위로 채워주십시오. 우리로 이 세상을 치유하는 당신의 손과 발이 되게 해 주십시오. 그러기 위해 먼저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분명하고 확실하게 믿는 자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2000년 전에 역사 속에 묻혀있는 주님이 아니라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 주님을 믿고 증거하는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게 해 주십시오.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깨달음으로 오늘 이 한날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복된 삶이 되게 해 주십시오. 더불어 내일 거룩한 주일에 우리가 함께 모이지 못함을 안타까워하며 각자의 자리에서도 최선의 예배, 거룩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우리를 다스리시고 인도해 주십시오. 어서 속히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는 날이 돌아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이제는 주님이 가르치신 기도를 드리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